국민연금 개혁은 불가능해요. 더 내라, 덜 받아라, 늦게 받아라. 누가? 젊은 애들 네가. 이런 구조를 누가 수용하겠습니까? 평생을 국민연금을 내왔는데 한 푼도 못 받는 겁니다. 원래는 좋은 제도였는데 함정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국민연금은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제도를 잘 알면 똑같은 돈을 내고도 더 받는 것이고, 제도를 모르면 똑같은 돈을 내고도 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을 잘 모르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상 받기 전에 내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고 거기에 대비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걸 모르는 상태에서 국민연금을 막상 받아보니 생각보다 덜 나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막 항의하는 거예요. 이거 왜 내가 연금 받기로 했는데 덜 나오냐 물어봤더니 여러 가지 감액 조건이 있는 겁니다. 그 중에 국민연금 감액 조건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면, 국민연금은 연금이 개시된 이후에 소득이 있으면 국민연금이 감액이 돼요. 다 못 받아요. 아니 이거 미리 얘기해줬어야지. 미리 다 얘기했지. <laughs> 국민연금 공단에 다 나와 있는데 그걸 공부 안 하니까 모르는 것일 뿐이지. 그죠? 아니 내가 대학에서 떨어졌는데 내가 이 수시 정시 이런 거 있는 줄 모르고 떨어졌는데 그럼 모르는 네가 잘못이지 사실. 그죠? 아니면 국가가 복잡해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국가를 원망을 하든가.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사회가 복잡해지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국민연금은 여러분 알고 계셔야 돼요. 나중에 받고 나서 그때 적게 나온다고 욕하지 마시고, 여러분 받기 전이라든가 앞으로 받으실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공부하셔야 됩니다. 국민연금은 연금을 받을 때부터 5년간 소득이 있으면 국민연금이 최대 절반까지 감액됩니다. 여기서 소득이란 근로소득, 사업소득, 임대소득 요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근로사업, 임대소득이 있으면 연금액이 감액됩니다. 자, 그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이자, 배당, 연금소득 같은 다른 소득은 아무리 많이 있어도 국민연금이 감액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자, 배당, 연금은 괜찮고 근로, 사업, 임대소득 요 세 가지 소득이 있으면 국민연금이 감액되는데, 이 세 가지 소득이 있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감액되는 것이 아니라 이 세 가지 소득이 국민연금의 A값이라고 있습니다. A값. A값 이상이면 감액되기 시작합니다. 그 A값이 얼마냐? A값이 2024년 기준으로 298만 9천 원, 약 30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월 평균 소득 금액이 300만 원 이하이면 상관없어요. 300만 원 이상이면 국민연금이 감액되기 시작해서 소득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 많이 감액이 커져서 최대 절반까지 감액이 됩니다. 아시겠죠? 소득이 아니고 소득 금액이에요. 소득 금액. 소득 금액이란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근로소득에서 근로소득 공제를 뺀 금액을 얘기하는 것이고, 일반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총 매출에서 필요경비를 뺀 금액을 가지고 나온 금액을 12분의 1 한 것이 월 평균 소득 금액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내가 개략적으로 월 평균 300만 원 이상의 소득 금액이 있으면 국민연금은 감액된다. 감액된다고 해가지고 바로 막 절반 깎이는 것이 아니라 5만 원부터 감액되기 시작해서 최대 절반까지 감액된다. 또 하나, 이 소득이 있을 경우에 감액이 되는데 여기서 제일 많이 걸리는 게 임대소득이에요. 임대소득. 근로사업 이런 것보다도 임대가 더 많으시니까. 그런데 여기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죠. 뭐 내가 열심히 일하려고 근로사업을 하고 있는데, 내가 노후에도 일하고 있는데 왜 국민연금을 감액하냐, 나 일하지 말란 얘기냐, 이런 얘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국가가 어쩔 수 없어요. 이게 국가는 국민연금에 있어서 받는 사람들은 내가 내서 내가 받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지만 국가는 무슨 생각하냐면 네가 받는 국민연금 중에 절반은 국가가 내주는 거야. 절반은 국가가 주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 국민연금의 실제 제도를 보시면 A값과 B값이 있거든요. B값은 네가 낸 돈으로 쌓은 연금이고 A값은 국가가 지원해주는 연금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내가 받는 연금 중에서 한 절반 정도는 국가가 지원해준다고 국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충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국가도 사실 이제 계몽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들을 잘 이해를 시키거나 이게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면 이제 빨리 없애야죠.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 국민연금 감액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또 하나, 그나마 국민연금은 소득이 있어도 5년까지만 감액돼요. 그럼 내가 65세부터 70세까지의 소득이 있으면 국민연금이 감액됩니다. 근데 71세부터는 소득이 있어도 국민연금이 다 나와요. 그러니까 5년만 지나면 괜찮아요. 그런데 공무원연금은 그렇지 않아요. 공무원연금은 소득이 있으면 평생 감액이에요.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이신데 공무원연금을 한 400만 원 이제 예상하고 계신 겁니다. 거기다가 내가 노후에 월세를 좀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강남에다가 상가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월세를 거의 한 뭐 700만 원, 800만 원 받으시는 겁니다. 야, 이 정도 월세 받으면 뭐 700만 원하고 공무원연금 합치면 한 1000만 원 이상 받겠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월세 임대소득이 딱 700만 원 나오니까 공무원연금이 절반이 감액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 원래 알았더라면 그걸 하지 말았든가, 아니면 알았더라면 명의를 바꾸는 거죠. 공무원 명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뭐 배우자 명의로 한다든가 그랬어야죠. 아니면 또 하나의 방법은 공무원연금은 뭐 부분 일시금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제대로 알아야 된다. 모르고 들어가서 이미 받은 다음에 이제 와서 어떡합니까? 라고 하면 끝이야, 끝. 아시겠죠? 네. 병도 병에 걸리기 전에 미리 건강하게 치료를 해야지, 병에 걸린 다음에 치료하면 아무 답이 없어요. 아시겠죠? 네. 국민연금은 내가 받다 사망하게 되면 유족연금이 지급되거든요. 그 유족에게 연금이 지급되는 것이에요. 근데 이거는 상속재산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지급되는 것이죠. 그리고 유족연금은 세금도 없어요. 그리고 그 유족이 사망하면 끝납니다. 참고로 유족연금 지급 기준은 첫 번째가 배우자가 계시면 그 배우자의 평생에 받던 금액의 일정 비율을 지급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배우자가 없는 경우에는 자식에게 지급됩니다. 자식에게. 근데 자식은 25세 미만이어야 돼요. 자, 그러면 사실상 아버지가 70세에 돌아가셨는데 자식이 25세 미만일 리는 없죠. 혹시라도 뭐 늦둥이가 있어가지고 25세 미만일 수 있습니다. 23살. 그러면 23살인 자녀에게 유족연금이 지급됩니다. 하지만 얘가 25세가 되면 끝나요. 그래서 일정한 조건이 있다. 그리고 배우자도 없고 자식도 없는 경우에 누구한테 가냐면 60세 이상 부모에게 갑니다. 그러면 사실상 그렇잖아요. 뭐 우리가 죽는 게 무슨 뭐 7, 80에만 죽는 것도 아니고 젊을 때도 사망할 수 있잖아요. 그죠? 내가 국민연금을 내다가 사망했어요. 그러면 내가 받아야 될 연금의 유족연금이 부모님에게 지급되게 됩니다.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여기서 유의하실 게 있습니다. 배우자나 자녀에게 지급될 때는 아까 말씀드린 조건에 의해 지급되는 것이지만 부모님, 60세 이상 부모님에게, 내가 사망해서 내 부모님에게 유족연금이 지급될 때는 조건이 있어요.
그냥 주는 게 아니에요. 60세 이상 부모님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사망했을 때 사망 시점에 부모님과 주민등록상 같은 주소지에 거주하고 있었어야 돼요. 같은 주소지에 거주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 다른 주소에 거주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무슨 얘기냐? 내가 사망해서 내 부모님께 연금이 지급되려면 내가 생전에 부모님에게 생계를 지원하고 있었다라는 증거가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네. 부모님한테 용돈 받았다는 증거가 아니고 내가 부모님한테 용돈을 드렸다는 증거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서로 떨어져 있었다. 좋아요. 그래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부모님에게 정기적으로 용돈을 지급했다는 통장 이체 내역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 드린 적이 없다. 그리고 오히려 내가 부모한테 용돈 받았었다. 그러면 유족연금은 부모님에게 지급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도 <laughs> 우리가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은 제도예요, 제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함정도 있지만 함정을 모르는 사람에게 함정이지만 아는 사람에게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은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알면 더 받을 수 있어요. 일반 개인연금하고 달리 개인연금은 더 안다고 해서 더 받는 건 아니죠. 수익률 난 만큼 받는 것이지만, 하지만 국민연금 그렇지 않습니다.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학 갈 때 수능 보잖아요. 수능. 제가 대학 갈 30년 전에는 학력고사였기 때문에 그때는 공부한 순서대로, 점수 순서대로 대학을 갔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입시가 제도가 돼버렸습니다. 무슨 뭐 수시, 정시, 학종, 논술, 뭐 면접, 뭐 다양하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있다는 얘기는 뭡니까? 그만큼 복잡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함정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중요한 건 그 함정을 모르면 함정이지만 내가 그걸 알면 그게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똑같은 점수를 맞는 친구지만 정보를 많이 아는 애가 더 좋은 대학에 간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사회가 바뀌어가고 있어요. 그게 좋고 나쁘고는 두 번째 문제고 일단 사회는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제도가 복잡하다면 여러분들이 제도를 잘 알면 똑같은 돈을 내고도 더 받는 것이고 제도를 모르면 똑같은 돈을 내고도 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도는 반드시 공부하셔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제가 연금 박사를 하게 된 겁니다. 연금 박사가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복잡하게 국가가 제도를 만들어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해요. 너무 단순하고 쉽게 만들어놨으면 저 같은 사람 필요 없었을 텐데. <laughs> 그죠? 네. 함정은 나쁜 말로 하면 함정이지만 좋은 말로 하면 기회예요. 함정을 또 모르면 함정이잖아요. 알면 기회잖아요. 국민연금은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로 소득 재분배 기능이 있어요. 사회복지제도의 일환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적게 버는 사람들에게는 좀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많이 버는 사람들에게는 조금 더 불리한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번다는 얘기는 많이 낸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국민연금은 많이 낼수록 가성비는 떨어져요. 반대로 국민연금은 적게 낼수록 가성비는 올라가거든요. 또 하나 뭐가 있냐면 국민연금은 오래 낼수록 유리해집니다. 그러니까 내는 금액보다 내는 기간을 더 많이 반영해 주는 겁니다. 실제로 국민연금 공단 가셔가지고 비교를 해보시면 똑같은 총액을 내는데 총액을 10년에 몰아서 내는 사람과 예를 들면 30만 원씩 10년 내는 사람과 10만 원씩 30년 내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더 유리할까요? 연금액에 있어서 30만 원씩 10년 한 번에 몰아내고 기다리는 사람과 적게 3분의 1, 10만 원밖에 안 되는 금액을 천천히 30년에 나눠내는 사람, 누가 유리할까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큰 금액을 한 번에 먼저 내는 사람에게 더 많은 연금액을 주는 것이 일반적인 우리 상식이잖아요. 10만 원씩 내는 사람들은 늦게 내잖아. 천천히. 천천히 내기 때문에 네 통장에서 늦게 가져오니까 내가 많이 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10만 원씩 30년 내는 사람이 30만 원씩 한 번에 이렇게 10년에 몰아내는 사람보다 연금액이 적어야 되는 것이 상식이에요. 근데 국민연금은 정반대예요. 실제로 거의 2배, 3배 차이가 납니다. 10만 원씩 30년간 내시는 분들이 연금액이 훨씬 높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내는 금액을 조절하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임의가입자나 임의계속가입자가 금액을 조절할 수 있으니까 조절할 수 있다면 적은 금액을 오래 내는 것이 연금액이 훨씬 높다. 이게 하나의 함정이고요. 또 하나 이제 국민연금이 원래는 좋은 제도였는데 이게 함정이 되어가고 있는 이런 게 있어요. 세상이 변하면서. 이게 뭐냐면 유족연금 제도예요. 유족연금 제도는 뭐냐면 국민연금 받다가 사망하게 되면 내가 받던 금액의 40에서 60%를 유족, 대부분이 배우자가 되겠죠. 배우자의 평생에 지급합니다. 얼마나 좋은 제도예요. 내가 받다가 죽어도 내가 받던 금액의 절반 가까이를 배우자의 평생에 지급한다. 이런 거 보셨어요? 이런 거 없어요. 개인적으로 가입할 수 있는 금융상품 중에 이런 거 없어요. 네가 낸 거 못 받았으면 끝인 거고, 네가 낸 거 못 받아갔으면 네가 쌓여있는 금액 원금만 주면 되는 것이지. 이걸 무슨 뭐 평생에 그 배우자가 언제까지 살 줄 알고 그걸 다 줘. 이런 말도 안 되는 제도가 유족연금 제도입니다. 이게 있어요. 국민연금에는. 굉장히 좋은 제도입니다. 자, 이 유족연금 제도의 기원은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88년도에 국민연금 제도가 처음 생겼을 때, 그때 도입을 할 때 대부분 다 직장가입자 중심으로 했습니다. 일단 납입을 시켜야 되다 보니까 소득이 정해져 있는 유리지갑에서 빼와야 되잖아요. 직장, 기업체에 있는 사람들에게 급여의 일정 비율을 국민연금 납부를 시켰죠. 그러다 보니까 직장 다니는 사람들, 주로 그 당시엔 남자였죠. 이런 사람들은 국민연금을 어거지로라도 납부해야 되는 것이고 그들의 노후가 준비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그 당시에는 외벌이였어요. 그 남편들은 다 국민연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 남편들이 사망하고 났더니 배우자의 연금이 준비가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유족연금 제도를 만든 겁니다. 혹시라도 외벌이 했을 경우에 남편이 국민연금을 내다가 그걸 받다가 사망하신다 하더라도 그 배우자가 평생 연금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도가 유족연금 제도죠. 그런데 시대가 흐르면서 그 당시에는 외벌이였지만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다 맞벌이 하고 있죠. 서로 다 소득이 있으면서 서로 다 국민연금을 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이 사회복지제도이다 보니까 A라는 사람이 사망해서 B라는 배우자에게 유족연금이 지급될 수는 있지만 B가 본인 국민연금이 없으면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B가 본인 연금이 있을 경우에 본인 연금과 유족연금을 중복해서 받을 수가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복 수급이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외벌이였을 경우에는 부인들이 국민연금이 없었으니까 상관없는데 맞벌이를 하거나 혹은 부인들도 임의가입을 통해서 본인 국민연금을 만들어가고 있는 경우에 배우자가 사망했을 경우에 배우자의 유족연금이 넘어왔을 때 중복 수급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남편은 국민연금 200만 원 받아요. 배우자는 50만 원 받습니다. 배우자는 아무래도 이제 연금을 준비를 좀 덜 했으니까. 그럼 두 분이 100년 해로 하시면 200만 원, 50만 원에서 250만 원 받아 살 수 있죠. 자, 근데 200만 원 받던 분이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면 배우자에게 지급하죠. 60%가 지급된다고 봤을 때 120만 원이 지급됩니다. 자, 120만 원을 배우자에게 지급하려고 봤더니 배우자가 본인 연금 50만 원이 있어요. 배우자는 아직 국민연금 받을 나이가 안 돼가지고 아직 한 푼도 못 받았어. 자, 그런데 그 50만 원과 유족연금 120만 원을 둘 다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둘 중에 큰 거를 선택해야 돼요. 자, 그럼 뭘 선택하겠어요? 120만 원 선택해야죠. 120만 원 선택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50만 원 못 받습니다. 자, 그러면 배우자는 내가 국민연금 받으려고 평생을 국민연금을 내왔는데 한 푼도 못 받는 겁니다. 이런 일이 발생해요. 그리고 지금은 뭐 국민연금도 받기 전에 사망하신 거지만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남편하고 부인하고 나이 차이가 12살이 나신 경우가 있었어요. 남편이 12살이 더 많아. 이 경우에는 부인들은 절대로 국민연금 가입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자, 부인께서 국민연금을 받을 나이는 65세예요. 자, 그러면 남편은 그때 몇 살이냐면 77세입니다. 자, 그때는 살아 계시겠죠. 그러면 이제 그때 200만 원 받고 본인도 50만 원 받습니다. 적어도 내가 낸 원금, 부인께서 국민연금 내가 낸 원금 받으려면 최소한 10년은 받아야 되거든요. 그럼 본인이 10년에 돼서 낸 원금 받으면 75세가 돼요. 75세가 되면 남편은 몇 살이에요? 87세예요. 살아 계실 리가 없어요. 자, 그러면 남편이 다행히도 87세 이상까지 살아준다면 나는 국민연금을 내서 원금은 받을 수 있는 것이고, 근데 만약에 87세 이전에 돌아가신다면 나는 무조건 유족연금 받게 되기 때문에 내가 낸 돈은 원금을 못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낸 원금과 거기에 대한 이자까지 받아내려면 남편은 반드시 90세 이상을 살아주셔야 돼. 이런 경우가 중복 수급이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함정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니까, 실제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국민연금을 가입하시는 걸 무조건 1순위로 추천드리고 있지만, 진짜 특수한 케이스, 그다음 내가 언제까지 살지는 알 수 없으나 건강이 좀 안 좋다거나 여러 가지 좀 상황이 다르다거나 이랬을 경우에 국민연금을 조금 더 납입을 줄이거나 조절해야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런 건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개혁은 불가능해요. 안 된다니까. 이게 왜냐하면 개혁이라는 것이 뭔가 개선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파이는 정해져 있어. 이 정해진 파이를 가지고 나눠 먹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많이 먹고 싶잖아. 내가 많이 먹으려면 쟤는 적게 먹어야 돼. 그럼 쟤는 적게 먹고 싶나? 쟤도 많이 먹고 싶은데? 그죠? 그럼 나는 이미 많이 먹었어. 그럼 어떻게 돼? 남은 건 얼마 없으니까 쟤는 이제 적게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점점 이렇게 정해진 파일을 가지고 서로 나누다 보니까 서로 대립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실 국민연금 제도가 지금은 굉장히 좋은 제도인 건 사실이지만, 지금 받는 사람, 조만간 받을 사람에겐 되게 좋은 제도지만, 이분들이 받는 금액을 보시면 낸 돈 대비 엄청난 금액을 받거든요. 이거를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수익비라고 해요. 수익비. 내가 낸 돈에 일정 금액을 받는 것을 수익비가 1이라고 하는데, 1씩만 받아가면 문제가 없어. 낸 돈만큼 받아가는 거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이 이상을 받기 시작하게 되면 누군가는 더 많이 받아가기 시작하면 누군가는 더 적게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받아가고 있는 세대는 엄청나게 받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금이 고갈되는 것이죠. 제도가 그렇게 후하게 만들어졌으니까. 사실 제가 그래서 오죽하면 다단계라고 말씀드렸겠어요. 다단계, 이게 피라미드, 그죠? 밑장 빼기, 돌려막기. 그러니까 밑에서 빼가지고 위를 막는 겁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2040년, 뭐 2055년이 되면 기금이 고갈되는 것이고, 그 고갈을 막기 위해서 지금 국민연금 개혁을 하자고 해서 개혁위원회에서 하고 있는데, 나오는 안이 보면은 뻔한 거예요. 더 내라, 덜 받아라, 늦게 받아라. 누가? 젊은 애들 네가. 왜냐면 지금 나이 든 사람들은 많이 받아가야 되니 내가 받는 걸 깎을 수는 없으니 내가 많이 받기 위해서 젊은 니네들이 더 내, 니네들이 덜 받아, 니네들이 늦게 받아. 왜? 내가 많이 받아가야 되니까. 이거예요. 이런 구조를 누가 수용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보험료율 지금 9%인데 이거를 무슨 뭐 15, 18까지 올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내가 월급 받아가지고 18% 국민연금 내고, 그 다음에 세금 또 한 10% 내고, 그 다음에 또 건강보험료도 한 8% 내고, 그럼 월급 받아가지고 40%, 50%가 세금인데 300만 원 받아봐야 150만 원밖에 못 받는데 이거 누가 하겠어요? 이러면 근로 의욕이 상실돼요. 일 안 해. 이러다 보니까 더 큰 문제가 생기고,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기업도 마찬가지. 지금 내가 국민연금 낼 때 9% 내잖아요. 9%. 9% 내면은 절반은 회사가 내주고 절반은 내가 내요. 기업 근로자들은. 그러면 지금은 9% 내니까 4.5%만 내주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18%로 올려봐요. 그럼 회사에서 9% 내줘야 돼. 그럼 이 사람은 월급 500만 원 주면 이 사람한테 국민연금만 45만 원을 회사가 내줘야 되는 거야. 아야, 나가, 나가, 나가. 안 뽑아 그냥. 왜냐면 너 뽑는 순간 내가 널 위해서 국민연금 내줘야 될 게 이렇게 많은데 건강보험료 내줘야지, 국민연금 내줘야지. 얼마나 힘들겠어요. 기업 운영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사회적인 갈등들도 있고 문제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실제로 국민연금 개혁은 쉽지 않다. 그래서 지금 계속 몇 년, 20년째 싸우고만 있는 거예요. 뭐 지금도 공론을 하고 있대. 답이 없어. 안 돼, 안 돼. 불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국민연금 개혁안으로서 제가 뭐 몇 년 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게 있습니다. 기존 국민연금은 그대로 가게 놔두는 거예요. 더 이상 내지 말고. 그리고 새로운 제2의 국민연금 만드는 거죠. 지금부터 시작한 사람들은 새로운 국민연금을 통해서 거기서 내가 낸 돈만 받게 하는 겁니다. 그냥. 차라리 그거 하는 것이 지금 내는 젊은이들 입장에서는 내가 지금 과거에 옛날 국민연금을 내가지고 윗세대에게 더 퍼주느니 지금 새로 다시 해가지고 내가 낸 것만이라도 받자. 이게 훨씬 더 합리적인 것이고, 거기서 국가가 수익을 잘 내준다면 더 많이 받는 것이고, 이게 좋을 수 있죠. 요거를 지금 제가 사실 몇 년 전부터 얘기했는데 이거를 지금 KDI에서 최근에 발표를 했습니다. 신연금 제도를 하나 만들자. 국민연금 개혁은 쉽지 않다. 그래서 오히려 또 다른 새로운 연금 체계가 필요한 것이고요. 거기다가 더불어서 우리나라는 사적연금, 아까 얘기했듯이 개인연금에 대한 지원을 더 활성화시켜줄 필요가 있어요. 어차피 물 건너간 국민연금 이거 살리려고 막 세금 들이붓고 하지 말고, 그래봐야 어차피 기금 고갈 시기를 늦추는 것일 뿐이지 얘를 살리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죽어가는 사람 그 수명을 연장하는 것일 뿐이지 얘를 살리는 게 아니거든요. 이런 개혁은 더 이상 의미가 없다. 그냥 걔는 죽을 것 같으면 죽여버리고, 그리고 차라리 새로운 것에 집중하는 것이 나을 수 있는 것이고, 공적연금이 부족하다면 개인 스스로 준비할 수 있도록 국가가 세제 지원을 더 해주는 것, 이것이 더 좋은 방법이지 계속 미련을 갖고 있어봐야 의미는 없다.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이다. 안 되는 건 빨리 포기하자. 지금 답 안 나오는 거 가지고 수십 년째 지금 서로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대책이 없이 이대로 간다면 뭔가 개혁안이 나오겠죠. 자, 그런데 지금 정부의 특성상 딱 보면 알잖아요. 그냥 밀어붙이는 거 하겠다. 자, 그러면 개혁안이라는 것이 결국은 후세대에게 불리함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법적으로 지금 연금 받는 사람들 걸 깎을 수는 없거든요. 이미 납입한 것에 대한 걸 조절할 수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앞으로 낼 것, 앞으로 납입할 사람들에 대한 불이익을 줘야 되거든요. 그걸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뭐 생명 연장만 시키는 거죠. 근데 그러면 이미 젊은 세대가 반발하겠죠. 이제 그럼 다들 또 여의도 앞에 가가지고 데모할 겁니다. 왜 나는 더 내고 덜 받아야 되냐? 뭐 그럼 어떻게 해? 또 그러면 이제 주동자 구속하는 거지 이제 뭐. <laughs> 그래가지고 뭐 국가가 하라면 해야지. 내가 뭔데 얘기하냐 어차피. 그러면서 이런 사회적 갈등이 봉합될 수 없고, 이것이 유럽에서는 연금 개혁 이런 것 때문에 막 폭동이 벌어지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강제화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으나 결국은 이럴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그 갈등이 봉합되기는 글렀다는 것이고, 그러면 세대 간의 갈등은 더 커져 버릴 것이고 서로 더 큰 문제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쉬운 결론이 아니다. 누군가는 피해를 봐야 되는 것. 일단 첫 번째 국민연금 준비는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퇴직금. 그죠? 이건 내가 준비하는 건 아니지만 직장생활 꾸준하게 하셔라. 이것도 연금 포트폴리오예요. 내가 직장 다니면서 내 생각 가지고는 우리 과장님, 차장님, 부장님이 나를 스트레스 받게 하고 밖에 나가서는 패고 싶고 한마디로 때려치고 싶고 이러지만 연금 준비의 관점에서 보면 그러면 안 된다. 설령 내가 상사가 싫고 일이 싫고 그러다 하더라도 네가 나가봐야 뭘 하겠니? 딴 데 가면 뭐 더 좋은 직장 있어? 똑같아. 거기 가도 어차피 더 일은 힘들고 더 인간성 더러운 상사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참고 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님들 다 그러고 살았어. 그죠? 네. 뭐 그분들이라고 해서 뭐 다른 방법이 없었겠습니까? 많은 그냥 한 직장에서 꾸준하게 30, 40년 생활하다 보니까 퇴직금이 쌓인 겁니다. 그래서 내 노후를 준비한다 생각으로 좀 참고 열심히 직장 생활하시면 퇴직연금 쌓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연금 포트폴리오 있는데, 개인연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금계좌, 연금저축 IRP에 한 달에 뭐 적게는 30만 원, 많게는 50만 원 이상씩 꾸준하게 납입하면서 연말정산에 세액공제 받으시는 거고, 다만 연금계좌 IRP를 활용하실 분들은 연말정산에 세액공제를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잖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연말에 소득세를 환급받는다는 거예요. 그럼 연말에 소득세를 환급받으려면 먼저 소득세를 낸 게 있어야 돼요. 낸 게 있어야 환급받는 거잖아요. 근데 무직인 사람들 있어요. 무직. 혹은 소득이 없는 분들, 주부, 그 다음에 소득이 있지만 신고된 소득이 별로 없는 사람들, 소득이 낮아가지고 실제 세금을 낸 게 거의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연금저축 IRP를 해봐야 의미가 없습니다. 세금을 환급받아야 되는데 내가 낸 세금이 없으니 환급받을 세금도 없는 것이죠. 자, 이런 분들에게는 연금저축 IRP가 그렇게 의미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것들 준비하시고, 또 하나 제가 지금 가장 많이 추천드리고 있는 게 뭐냐면 비과세 연금보험이 있어요. 사실 연금저축 IRP에 우리가 납입을 한다 하더라도 세액공제는 받을 수 있습니다. 세금 환급은 받을 수 있지만 그 다음 숙제가 뭐냐면 불려야 돼요. 수익을 내야 되는데, 사실 연금저축 IRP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라고는 뭐 예금 적금처럼 그냥 은행이자 받는 것과, 두 번째는 주식 채권 펀드나 ETF 같은 투자성 자산이에요.
자, 그럼 투자자산에 한다는 얘기는 수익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지만 손실을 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건 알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수익에 대한 불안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비과세 연금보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나와 있는 연금 중에서 최저보증연금들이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일정한 조건 하에서 연금 수익률을 최저보증하는 겁니다. 이게 최근에 5%, 6%, 7%까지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일정한 조건 하에서의 이런 높은 수익을 최저 보증한다는 거예요. 좋죠. 그러니까 비과세 연금보험을 준비하시게 되면 이런 높은 수익의 연금을 가입할 수 있다. 대신에 높은 수익을 보증한다는 얘기는 조건이 있다는 것인데 그 조건이 뭐냐면 반드시 반드시 연금으로만 수령해야 돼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중간에 인출하거나 중간에 해지하면 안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라는 게 중간에 무슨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럼 인출하고 해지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페널티가 부과가 돼요. 그 페널티가 일반적인 연금보다 훨씬 커요. 그래서 거기서 페널티가 부과되고 그 페널티 부과된 자산으로 나중에 연금을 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최저보증연금이 수익률이 높아가지고 그 연금 만든 담당자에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야, 니네는 어떻게 이렇게 높은 수익을 주냐? 그랬더니 그 연금 만든 담당자가 딱 한마디 했습니다. 해지한 사람들한테 뺏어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지한 사람들은 더 페널티를 크게 물어야 되는 것이고 그 페널티를 모아서 연금을 받는 사람들에게 수익으로 제공하는 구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금 받을 거라면 최고의 연금이지만 중간에 해지할 거라면 절대 거들떠도 보면 안 되는 연금이다. 자, 이런 조건을 참고하셔가지고 연금 포트폴리오 짜시게 되면 좋은 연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포트폴리오가 실제로 연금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뭐가 있겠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찾아보시면 좋은 포트폴리오가 많이 있으니까 이거를 연금 전문가와 상담하셔가지고 포트폴리오 짜신다면 생각보다 적은 금액으로 많은 연금 만드실 수 있습니다. 사실 머니인사이드가 성장을 많이 하고 또 연금 박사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성장을 하게 되는 데는 많은 분들이 주식, 부동산 같은 투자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 반면에 연금은 좀 떨어져요. <laughs> 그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왜냐면 연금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마지막에 쓰는 거기 때문에 뒤로 밀릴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죠. 자, 그런데 그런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주식, 부동산을 하지 말고 연금을 하세요. 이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 아니고요. 주식, 부동산도 하면서 연금도 같이 하셔라. 이때 제가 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연금은 밥이고 주식, 부동산은 반찬이다. 이걸 꼭 한번 여러분들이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자, 여러분들이 점심 식사하러 가십니다. 하러 갈 때 동료들과 같이 나가면서 오늘 점심 뭐 먹을까? 라고 물어볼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김치찌개 먹을까? 뭐 제육볶음 먹을까? 뭐 이런 얘기 하시죠? 다 무슨 얘기죠? 전부 반찬 얘기예요. 반찬 뭐 먹을까? 라고 얘기하십니다. 골라서 가는 것이죠. 자, 반찬은 화려해요. 반찬은 맛있어요. 반찬은 다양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찬 중심으로 밥상을 보는 것이죠. 자, 그런데 만약에 반찬만 먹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점심 식사하러 가셔가지고 반찬만 드셔보세요. 짜서 못 먹습니다. 여러분들은 맛있는 반찬, 반찬이 맛있다고 드시지만 반찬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그 밑에 여러분들이 사소하게 생각하지만 밥이 있기 때문이에요. 반찬은 수시로 바뀝니다. 역사적으로도 바뀝니다. 그죠? 하지만 반찬이 바뀐 적은 있지만 밥이 바뀐 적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연금은 밥, 주식 부동산은 반찬.
여러분들이 주식 부동산을 바꿔서 갈아타기도 하고 변경도 하고 다양한 투자를 하실 수 있겠지만 그런 걸 하시되 그걸 진짜 잘하시려면 소득이 있어야 된다. 젊을 때는 그것이 근로소득이시고 나이 들면 그것이 연금소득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후에도 여러분이 투자 잘하시고 여러분 인생을 행복하게 사시려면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연금이 필요하다. 연금이 잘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 투자도 더 잘하더라. 이 진리를 꼭 명심하시고 연금과 주식 부동산, 밥과 반찬을 골고루 잘 준비해서 가신다면 여러분 노후, 여러분 인생이 행복해지실 거라고 제가 장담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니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부자 되시기 바라겠고요. 부자도 중요하지만 연금 부자 되시기 바라겠고, 연금 부자 되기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자리에서 방송 끝나고 나시면 연금 박사 검색해 보시면 저 유튜브 30만 넘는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구독, 좋아해 주시고 영상 보시면 여러분 노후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